네. 시작했다. 여러분 안녕하세요. 여러분, 저는 지금 119 일본어 촬영하러 왔어요. 지금 쉬는 시간인데 여러분들 보고 싶어서 잠깐 D앱을 켰습니다.
안녕 삐뽀삐뽀 친구들. 오, 많이 보고 계시네요.
그래도 수고했다고요? 사랑한다고요?
제 연기가 너무 많이 좋았다고요?
내년에 제가 다 하냐고요?
제가 잘린다고요?
애교 보여달라고요? 2022년도에는 내용이 완전히 바뀌냐고요?
저는 뭘 맡게 되냐고요? それは秘密.
2022년도에는 주 5일에서 2일로 바뀌냐고요? 네, 맞아요. 진짜 살았어요. 지금 이게 이벤트냐고요?
이벤트 상품을 선택할 수 있다고요?
10초 안에 선택해주세요.